제가
크로노미 팔백?
폭설, 폭설 빨라지는
아, 용식군이요?
랩턴 업데이트를 저지하려면
입술밖에 안 보이네.
<laughs>
타겟을 찾아 파괴해야 해.
용식훈? 이 남자친구인가?
가운데 있는 애.
노랑이 감자? 남자?
음, 이게 별로 같아. 근데 좋은 애는 흑인이랑 제 누구냐, 권총 주는 애. 권총 주는 애랑 돈 뿌리는 애.
돈 뿌리는 거 팀원도 다 할인 효과 받는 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니요.
<laughs> 본인만인가?
본인만이에요, 본인.
아, 부대기네.
<laughs> 아니 근데 이제 자기가 화기 사는 데는 싸지니까 투, 그만큼 투자금에 좀 더 투자할 수 있어서 좋긴 한데 팀 팀적으로는.
이미 다리에서 한바탕 소동이 있었던 모양이네.
우리 공격인가?
네, 공격이.
특수장비 레벨 일.
공격에서 쇼티 들면 안 돼. 망해. 아, 공격 이기기 힘든데. 특히 권총 만들고.
아, 내가 시드네.
어, 여긴 A밖에 없나?
아, 여기 방어, 방어 존나 유리함, 여기.
네, 원, 원
시드 소재 아군을 확인하고 미션을 돕도록 해.
사실 이거 이기려면은 그냥 무대, 무작정 돌진해야 되는데 설치 장소까지. 카세드도 그렇거든.
그것도 맞긴 해.
일단 설치는 어떻게 하는 거야? 설치만 어떻게? 앰뷸런스 앞에 하나.
떴다.
적을 발견했다.
아, 안 맞아. 어, 살려줘.
빨리 설치 장소까지 오세요.
타겟 발견.
냉.
아니, 씨발.
아, 칼빵.
쉴드가 드랍됐어. 밀리고 있어.
아니 씨발.
조심하는 게 좋겠어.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밀리고 있어.
실망시키지 마.
조심하는 게 좋겠어.
위에 있다.
여기로 이동하겠다. 쉴드가 설치되었어. 어서 가서 주변을 지켜.
아!
야, 해체, 빨리 올라가, 뭐해?
아니 용 용식군 뭐해?
찰스쿤 뭐해?
해체한다.
용식군 뭐해? <laughs> 참.
이런, 전략을 바꿔야겠어.
아니, 씨. 이거, 라운드 끝나고 죽- 죽어야 되는데 왜 안 죽냐?
어떤 거요?
카스는 그 라운드 끝나도 죽거든요?
어, 죽일 수 있는데.
세이브 하는 새끼들 때문에.
아, 여기는 없어요. 근데 솔직히 나 의미 없음. 이, 이러면은 누워있는 사람 템만 다 뺏겨가지고.
하하.
전술 강화 레벨 일. 기본 화기 레벨 일.
지원할 돈은 없다. 아직까지.
엠피엑스 좋다고 하셨으니 엠피엑스 바로 이거 레이 경량화 레이저 쓰시나요?
그거 예 좋아요.
아닌가?
아무
전 전술 레이저 쓰시나?
조, 조준할 거면 전술 레이저 써야 되고
어. 근데 지금 여기 컴 여기 뭐라 해야 되지? 회사 회사 노트북은 정조준 못 하겠어요. 마우스 무선이라
조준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감도가 너무 달라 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조준하는 총을 따로 들고 안 하는 총을 따로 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시드 소재한 아군을 확인하고 미션을 돕도록 해.
아유, 너무 one way다 여기.
적을 발견했다. 급습이다. 자기장 센서 확인.
안녕하세요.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가볼까? 어우 쉣.
적을 발견.
우리 설치 장소 확보됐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아무도 안 아무도 안 가는.
타겟 발견. 적을 찾아. 방탄.
아, 둘이야. 설치 장소에 셋.
넵.
저기 나무 나무 나무.
양념만 오지게 했네.
쉴드가 드랍됐어.
안 돼. 거길로 가면 누운 애가 있어.
자유들.
모네쿤.
벡터는 신이야. 와, 샷건 쏘는데 안 죽네. 딜
이번에도 수류탄 하나 들고 있다가 낚시로 잡았다.
수류탄 여기, 여기서 필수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좁아 가지고 잘 던지면 다 뒤짐.
특수장비 레벨 이. 기본 화기 레벨 이.
아, 스바를 한번 써볼까?
아스발 좀. 근데 그거 들면 보조무기가 있어야 돼.
전술 강화 레벨 이.
어,
기본 화기 레벨 쓰리.
가스, 가스, 가스. 너무 위에만 있으면 이거 애들 뒤치기 오던데.
적당히 딱 옆, 옆에서 봐줘야 되는데.
나는 여기 있어야겠어, 고든.
간다. 이쪽이야. 적을 발견했다. 적을 발견했다.
뒤치 온다. 뒤치 컷.
나이스.
우습게 보지 마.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아이 미친.
타겟 발견.
스나이퍼 버그 죽는다.
위에 있는데 거리가.
적을 발견했다. 쉴드가 설치되었어.
호러롱?
빨리 가서 시스템을 해제해.
호러롱?
적을 발견했다.
호러롱? 가스, 가스, 가스.
잠깐 쉬고 있어.
깔끔했지? 끝까지 주변을 지켜줘.
이런, 트래킹 지원이 얼마 남지 않았어.
와, 여긴 내 이겼네?
서둘러.
<laughs>
느낌이 좋아. 오늘 다 이겨보자고.
아니 엠브이피를 얼마나 드시는 겁니까?
꼬우시면 폭탄 해체하시죠.
역시 카스 만시간 글로벌 엘리트.
사실 글로벌 엘리트는 달성한 적이 없지만.
왜 구라쳐?
특수장비 레벨 쓰리. 전술 강화 레벨 쓰리.
내 언제
왜 구라쳐?
내 언제 구라를 쳤다는 거야?
글로, 글로벌 엘리트라고 왜 구라쳤어?
그렇죠.
난 구라를 친 적이 없는데요?
이 구라쟁이야.
글로벌 구라였으니까.
어, 이렇게 들어야겠다. 뭐 하지? 캔, 가스 하고 나머지
기본 화기 레벨 포.
와, 어.
중앙에 일단 보이는 게 둘.
적을 찾았어. 여기로 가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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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려요.
어, 저기, 저거너, 저거너. 저기,
좆됐다 됐어.
아래로.
여기, 계단, 계단으로 왔다, 계단으로.
타겟 발견.
좆됐다 됐어.
왼쪽 계단.
아니 실화입니까?
야, 올라옴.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좆됐다 됐어.
올라온 올라온다.
가스, 가스, 가스.
적군 저거넛 일기 발견. 찾아서 처리해. 잘했어.
어, 얘 죽었어.
적군의 저거넛을 처리했어.
살려줘. 안 돼.
아,
독에 날라갔어.
아니 이게 내가 죽는다고요?
적을 찾았어. 우습게 보지 마.
걔 잘 박았었는데.
가자.
폭탄 설치하는 거 옆에 있다.
이쪽이야.
오.
나이스. 폭탄 있으면 저따 하나 까보시죠.
아니, 근데,
어.
아니, 이 새끼 미친놈인가?
다리 다 보여? <laughs> 한 명 남았는데?
저거넛을 뭐 저렇게 쓰냐?
여기로 가자.
근데 어디 있어?
저쪽 뒤에.
에이스 멤버를 꾸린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어디?
아주 잘했어.
고감 맞음, 쟤.
아!
설마 너트샷임?
근데 여자임.
아하.
삽입샷임, 삽입샷.
<laughs>
삽입샷임. 아니, 저거도 존나 이상하게 쓰는데, 쟤.
왜 저 돌진할 때 왜 저기로 왔지? <laughs> 위로 왔으면 또
친절하게, 친절하게 가스 까줘.
수류탄도 두 대 먹여줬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금방 벗겨졌구나.
뭐 사야 되는 거 있나?
투자.
투자.
특수장비 레벨 사.
오백 원 남았거든.
이제 투자해. 나 구탄 사줘. 꽉 찼어.
감사.
아, 누가 나의 구탄을?
전술 강화 레벨 사.
필요해요?
아니요?
버터 슬라이스 마냥. 음. 아, 뭐야. 클랜 우리도 만들까?
우리 지난번에 만들지 않았었나?
전통이잖아. 어, 만들었잖아.
넥슨 땐 있었는데 스팀 버전 없고.
없어졌어, 그거. 클베라서 그건. 클베 알파 테스트지? 클베도 아니고. 뭐야.
저기 있다. 트럭 위에.
트럭이요?
아, 네, 내려왔어요. 다.
또 저거는 소리 있네. 저쪽 오른쪽에 있다.
적군 저거넛 일기 발견.
또 저거넛이야?
찾아서 처리해.
네, 여기 저거다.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아, 미친. 아이씨.
아니, 씨발.
적군의 저거넛
설치 지점에 있음.
결과에 승복할 줄도 알길 바래.
살려주세요. 어, 어.
어디에, 어디에 있는 거죠?
아, 살려주고 있어요.
아하.
애들 다, 어, 날라온다.
돈 날아온
아!
실드가 설치되었어. 빨리 가서 시스템을 해제해.
네, 다 왔네.
나이스.
좆된 것 같은데요?
있네요. 빨간 컨테이너.
아니, 뭐야. 저격수도 있네. 아이씨.
됐.
이런 텔라 상황이 얼마 남지 않았어.
아니, 왜 항상 저거넛의 희생자는 첫 봤다 항상 난이야?
뭐, 한 번 정도는 쉬어간다고 생각하자고.
<laughs> 저거는 저희도 사야 될 것 같은데.
들읍시다.
사면 이길, 사면 이길 것 같은데, 이제. 공격이라서. 저거나 뒤따르면 되겠네.
아싸, 밑으로 가면은 저거는 가기가 쉽지.
이제 천삼백 원밖에 안 줬어.
근데 투자 계속 박으면 될걸?
이번 화기 레벨 오. 전술 강화 레벨 오.
나올 것 같은데? 돈 모으면?
다 버림, 돈.
그럼 일단 다 버렸거든요.
저 다 버렸는데. 근데 삼천 남았는데? <laughs>
여기 천, 천육백 원 있어요.
아니, 그니까 지금 팀 금액이 다,
이걸 가져가.
아, 돈 모아야 되네. 돈 모으면 딱 나온다.
아무도 버릴 생각 안 해.
전 전 다 썼어요. 투자에.
사천 원 있는데 샀네.
사천 원 있는데 누가 아 누가 샀네.
누가 샀다.
우리 찰스군?
제, 제가 샀네.
어 저 그러면 각성제 하나만.
전 돈 영 원입니다.
쉴드 소재 아군을 확인하고 미션을 돕도록 해.
저도.
아하.
저도입니다만.
어쩔 수 없군.
실례가 안 된다면 각성제 하나만.
아이스크림. <laughs> 노홍철 드립 미친
<laughs>
각성제 하나만 사주십시오.
것 같아.
노홍철.
그 원래 아이스크림이었나요?
네.
아. <laughs> 실례가 안 된다.
그 여드름 브레이크 특집에서
아.
뭐지? 저거넛인데?
적군 저거넛 일기 발견. 찾아서 처리해.
좆대 다 됐어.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지금 위에 세 명, 세 명 넘게 있는데?
아군 저거넛 일기 확인. 주변을 엄호해. 아군 저거넛은 이제 없어. 미션에 집중해.
아 미친.
쉴드가 드랍됐어. 빨리 가서 회수해. 밀리고 있어. 조심하는 게 좋겠어.
약 팔렸다.
저것 때문에 좆됨.
아니 우리 저거넛은 어떻게 된 거임?
예 늦게 뒤늦게 입어 가지고 저거 입는 순간에 적 적 저거한테 존나 쳐맞으면서 터짐.
아니 똥 싸게 뭐임 도대체. 저거, 저거넛 쓸 줄 모르는 애가 먹었네.
됐다. 아 돈 뿌리지 그냥. 저거 너무 활동도 못하고 터졌네 그냥.
온다 저거넛.
잘했어. 적군의 저거넛을
저건
아니 뭐해.
처리했어.
뭐임? 맴매임?
저거는 근접에 약하긴 한데 그래도 씨. 근접 특화 없으면은.
아, 그 와중에 걸림.
특히
잘 가시고.
다리 보여.
위에 있는데
쉴드가 드랍됐어. 빨리 가서 회수해. 두 번씩이나 미션을 실패하다니 실망이 커.
호박죽이나 해라. 아니 내가 일 등이라고? 나 한 거 없는데?
우린 더 한 게 없어서.
한 놈 닦았는데?
찰스 군!
<laughs>
사천, 사천칠백 원이나 주네.
저거넛 출동.
우리 올 저거넛으로 가자.
아니 하나밖에 못 사 저거.
쉴드가
하나밖에 없어요.
아, 그런 거임?
드랍됐어. 빨리 가서 회수해.
<laughs>
다 입으면 사기지.
아니 아니 이거 개사기 아닙니까? <laughs>
말이나 되는 소리를.
끔찍한.
리얼 끔찍하네.
특수장비 레벨 오.
음 빅스 버리고
애답 구매 가능.
일단 너무 비싸요. 오천사백 원이라서 못 사.
저거너보다 비싸네. 세기말 무기 아니 진짜.
어, 돈 받았으면은 차라리 그냥 진짜 애답 사야 되겠다. <laughs>
역시
각성제 빠는 키가 뭐지?
칠 번.
실
칠 번.
마지막 기회야. 실수하면 안 돼. 시드 소재 아군을 확인하고 미션.
으아! 떨어졌어.
뭐. 아, 여기 안 좋아.
짚라인 못하고 떨어졌어.
그거 겹쳐서 못하던데. 똥싸개가 너무 많아서 이거.
저거는
저거너 때문에
아래,
출동.
힘들겠는데.
저거는 보이면
아래로 가야 어,
아군 저거넛 일기 확인.
보이면
저거넛이다!
주변을 엄호해.
오케이.
아군 저거넛 이기 확인. 모두 쓸어버려.
호로록.
적군 저거넛 일기 발견. 찾아서 처리해.
저거넛 왼, 출동. 어, 위에.
자기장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
으악! 터짐.
전단 이제 반 남았어. 쉴드가 쓰러졌어. 빨리.
어, 두 번, 두 명인데 지금.
나를 저거넛을 처리해.
저거는 또 터졌어요.
오케이.
호로롱.
아니, 우리 잘 쏘고는 저거는 어떻게 입은 거임?
끝나고.
그거 특성이 있어요. 칠 라운드까지 가면은 하나 돼요.
아,
그거 잘 투자 안 하는데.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저거넛이 두 명이라 이겼네.
<laughs> 리얼. 나이스.
잘스쿤.
아니, 칠, 칠라.
젠장. <laughs>
칠라 특성 칠라라고.
나 폭탄으로
아니, 저거 진짜 개쓰레기인 게 칠라까지 못 가면은 아예 쓸모가 없거든.
본부 진급도 얼마 남지 않았어.
근데 그거, 그거를 칠라를 <laughs>
그 와중에 찍었어.
다음 작전 투입 레벨을 높여야겠어.
스코이.
음.
Well done.
어, 빅픽처를 모았네.
아, 일부러 이 각을 봤네.
이 결전병기.
아, 전 라운드에 일부러.